안녕하세요. 오늘 관상 강의는 제가 극부의상, 남편에게 해가 되는 관상, 이와 비슷한 유사한 영상을 이미 업로드했습니다. 내용이 겹치는 것도 아마 있을 것입니다. 그래도 복습하는 의미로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음성이 쩌렁쩌렁 울리거나 남자의 목소리와 같다. 여성의 목소리는 이렇게 남자의 목소리와 같으면 좋을 것이 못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여성은 음양의 이치상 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은 양에 비해서 작은 것이죠. 큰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소리가 적죠. 양은 소리가 크고, 음인 여성은 음의 소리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음의 소리. 하지만 이렇게 또 말씀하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이 현대사를 살아가다 보면 여성의 목소리가 좀 커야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는데, 이치는 그렇다는 것입니다. 목소리가 무조건 크다고 해서 현대를 살아가는데 용이한 것은 아닙니다. 얼만큼 조리 있고 사리에 맞게끔 말을 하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죠. 관상학에서는 이렇게 규정을 합니다. 쩌렁쩌렁 울리면 좋지 못한 것입니다. 그리고 남자의 목소리 같으면 또한 좋지 못합니다. 이런 분들이 이혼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혼. 물론 사회적으로 성공을 했다고 하지만 부부관계가 좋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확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성의 목소리는 음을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콧등에 세로금이 나 있다. 코가 이렇게 있으면 콧등에 이렇게 세로금이 있다는 것이죠. 이게 육안으로 봤을 때 표가 난다는 것입니다. 이런 코도 남편에게 해가 되는 관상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여성의 코는 자기 자신이며 남편을 상징한다고 했죠. 중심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남편 자리에 금이 있게 되면 좋을 것이 못 되는 것이죠. 딱 금을 긋는 것입니다. 남편과 나의 사이에 금을 그어버리는 그러한 이치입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해가 되는 그런 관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관골과 시골이 없다. 얼굴이 이렇게 여성의 얼굴이 있다 그러면 이게 관골이죠. 이 관골이 나오지 않은 경우를 말씀드리는 거고, 시골이란 것은 이 턱뼈입니다. 이렇게 깎여 내린 거죠. 이거는 시골이 없는 것입니다. 턱뼈가 없는 것이죠. 이런 경우에도 남편에게 해가 되는 관상입니다. 물론 젊었을 때 이렇게 유행에 따라서 턱을 깎는 분도 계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V라인 턱을 선호하죠. 젊었을 땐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이게 채워줘야 됩니다. 살이. 한데 나이가 먹어도 이렇게 턱에 살이 없고 쉽게 말해서 뾰족한 이런 턱, 이런 턱은 외롭습니다. 고독하죠. 이 고독은 남편이 없는 경우, 이혼한 경우, 사별한 경우, 또한 자식이 없는 경우, 이래서 외롭고 고독할 수가 있습니다. 결코 좋은 게 아니죠. 나이 먹으면 우리 인체는 세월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가 옵니다. 그래서 나이가 먹으면 적당히 살이 있어야 됩니다. 균형이 잡혀 있어야 되는 거죠. 이래야지 좋은 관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로 살펴봤는데, 물론 여러분께서 알고 계신 내용입니다. 하지만 또 들어도 결코 나쁘지 않은 그러한 내용이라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린다 그러면, 저한테 이렇게 관상 상담을 하거나 관상에 대해서 문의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결론은 항상 마음, 마음을 잘 쓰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마음을 잘못 쓰는 경우, 제가 아, 어디에 뭐 머리 모양을 좀 바꾸십시오, 화장을 밝게 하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리면 바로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면 그것은 쉽게 할 수 있죠. 자기 의지에 따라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죠. 그런데 이 마음을 바꿔서 쓴다는 것은 쉽지가 않죠. 그만큼 어렵습니다. 저도 물론 해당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꾸 노력하다 보면 상은 마음에 따라서 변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이것은 변하지 않은 진리입니다. 그러니 여러분께서 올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음을 좀 편안하고 밝게 좀 써보시는 것도 올 한 해를 보내는데 뜻깊은 한 해가 될 것이라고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